네, 여기는 인도네시아의 발리입니다. 네. 오늘 발리 온지 4일 차 됐고요. 동안에는 계속 뭐안 하고 영상 찍요 여기가 어딘지 몰라해서도 그냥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. 발리도 새해를 맞아해서 사람들 엄청나게 왔어요. 오늘 12월 30일. 내일 31일. 내일 자정이면 여기서 이제 신년 행사를 하는데. 사람들 이 엄청나게 왔어요. 그래서 차도 많이 밀리고, 오토바이도 많고, 밤 11시까지, 와, 그래프잼이세요. 완전히 여기 엄청나요. 네, 같이 오는 양랑아 형님은 지금 어디야? 저기 들어갔네. 선글라스 파는데. 내거 28만원인데 <laughs> 아 이거 모랄라이싱? 아라이싱 이거 티압이야 모랄라이아 지금 라이방 찍으면 안돼요 이거 아 이거 빨리 더 깎아봐요 지금 이 로열티가 있어요 라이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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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방

Come on, come Hot. Bali very hot. Very hard. Very hard. Yeah, very hard. All right. Ei, é polarizado? É Não Same, polarizado? Mm, é polarized, Same same. É polarizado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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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É good, To Inra, my name Inra. Uh, good? Yeah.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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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kay. Tonight. Good? Uh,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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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Good. Thank yeah. you. Thank you. Yeah. Thank you. Uh, thank What's your name? Hisu. Hisu. Uh, Tom. Tom. Uh, yeah. Bye. Yeah. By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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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Bye. Bye.

8,000원에 샀네. 아리가도 <목소리도> 고사마. <laughs> 하야이집봐봐 와우. 졸라 멋있다, 뭔가. 코키리아 근데 여기가 무슨 거리예요? 여기가 그 공예품이나 중세 가구 거리예요. 근데. 여기에서 만들, 만들어지는 게아 공예품도 아, 있어요. 아 공예품. 만들어지는 게 여기 1km 앞에 가면 한 5배 이상 비싼. 싸아 주유소 가운데 중도. 주유소. 주유소. 네. 보이시죠? 휘발유, 경유. 휘발유, 경유. 걸더 파는데 아 슈퍼에서 기름을 팝. 이게 스쿠터 타고 다니는 것도 좋은데 걸어 다니면 뭐가 보여요. 스쿠터 음. 타면 정신이 없어. 죽을 것 같아서. 죽을 것 같아요. 타셔 보타 보셨죠? 아 오토바이 타면 죽을 것 같아요 네, 진짜. 죽을 것 같아. 아여기도아 여기 안 보여. 오토바이 이동할 때만. 네 이동할 때 어디로 이동할 때. 아, 일단... 내일부터 한 일주간 일 아주 지겹게 <laughs> 탈 거라. 오늘 은안 타고 있습니다. 유동 네. 주유소들이 많네요. 아.